สวัสดีครับทุกท่าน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와띠 피무 채널의 주인장 피무입니다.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어떤 단어를 했었냐면요. เป็น คือ ทำ ไป มา를 알아봤었고요. 육 번부터 십 번까지죠. ได้ อยาก ต้องการ จะ กิน 이렇게 알아봤고 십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죠. ใช่ ไม่ ไม่ใช่ ชอบ เล่น 그리고 십육 번부터 이십 번이죠. 네, ดู เห็น มอง ฟัง ได้ยิน 까지 한번 알아봤었는데요. 자, 오늘은 이십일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단어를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일 번 단어 먼저 한번 보시면 พูด พูด 하고 말하다 라는 뜻이 일단 있어요. 그리고 이십이 번 단어로도 한번 같이 보시면 บอก บอก 이라고 해가지고 어? 이 단어도 말하다, 그리고 조금 전에 알아봤던 พูด 또 말하다였거든요. 사실은 이 두 단어가 우리가 회화를 할 때라든지 어떤 교재 또는 무언가를 봤을 때 좀 구분하기가 힘든 부분이 있는 그런 단어들인데요. 어떨 때는 พูด, 어떨 때는 บอก을 써도 맞는 표현이 되니까요. 일단은 큰 틀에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พูด 같은 경우에는 영어의 speak, 네, speak하고 บอก 같은 경우에는 tell이라고 해서 어, 영어의 speak하고 tell은 또 어떤 차이가 있을까 하고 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일단 พูด이라고 하시면 우리가 좀 일방적으로, 네, 일방적인 전달 있죠. 네, 일방적일 때 이제 주로 쓰고요. 또는 격식을 차리거나 아니면 좀 오피셜한 상황에서 무언가를 말할 때 이렇게 พูด을 쓰는 경향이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요. 어, 실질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표현이 우리는 학습자 입장에서 네, 태국어를 말하다 또는 태국어를 뭐 구사하다 정도의 표현으로 พูด을 많이 쓰는데요. 자, 태국어가 우리 뭐였죠? ภาษาไทย, 네, ภาษาไทย라고 하시면 태국 언어 해가지고 태국어란 뜻이 있는 명사거든요. 그래서 พูด하고 ภาษาไทย 하면은 พูดภาษาไทย라고 해서 태국어를 말하다 또는 태국어를 구사하다 정도로 어, 활용이 많이 되고요. 자, 이어서 우리가 บอก이라는 단어는 주로 언제 쓰냐면 뭐 영어에 tell이라고 돼 있긴 하지만 어, 일단은 누가 상대방이 있다거나 아니면 뭐 초점이 있어가지고 어, 어떤 말을 전달하거나 알리거나 좀 고하다 이런 느낌이 있는 그 단어가 바로 บอก이거든요. 어, 우리가 왜 고자질하거나 뭐 누구한테 일러 바치거나 할 때도 말을 전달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บอก을 주로 많이 쓴다는 거고요. 어, 실질적인 표현 중에서 우리가 어, 똑바로 말해 아니면 뭐 솔직하게 말해 라고 하는 관용 표현을 하나 또 알려드리고 싶은데, 자, 이 บอก 뒤에다가 우리 요 단어, 네, 요 단어 우리 어떻게 읽죠? 그렇죠. 바로 ตรง ตรง이라고 해서 뭐 직진하다 아니면 정직하다 아니면 정시라고 할 때 직 또는 뭐 정 요런 뜻에 있는 단어기도 하고요. 뭐 ที่라고 해서 장소전치사가 있는데 어, 이 장소전치사하고 또 같이 의미가 어, 같게 쓰일 때 또 이 ตรง을 써요. 사실은 어, ที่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장소전치사 어, 대부분 다 알고 계실 텐데요. 그 ที่라는 녀석보다 가깝게, 그 대상이 조금 가깝게 있을 때 내 시야에 들어오거나 가깝게 있을 때 이 ตรง을 쓴다는 거. 네, 이 두 가지 의미는 좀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 บอก이라는 단어하고 동사하고 ตรง하고 만나가지고 บอก ตรง ตรง 이렇게 두 번 써주시면, 네, 두 번 쓰라는 ไม่ยามก이라는 부호를 써서 บอก ตรง ตรง บอก ตรง ตรง 하면은 똑바로, 네, 똑바로 말해 또는 솔직하게 말하다 라는 뜻이 있다는 거, 그것도 알아주시고요. 어, 이 บอก ตรง ตรง을 사실은 어, 신조어라고 하죠. 우리 왜 십 대들의 언어를 뭐 신조어 또는 슬랭이라고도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슬랭까지는 아니고 왜 젊은 친구들이 쓰는 말 있잖아요. 그런 말을 우리가 คำวัยรุ่น이라고 하거든요. 네, คำวัยรุ่น이라고 해서 뭐 십 대들이 쓰는 말 또는 아까 여기 언어 있었죠. 언어. 요거하고 이제 만나서 ภาษาวัยรุ่น 하시면 뭐 십 대들의 언어, 뭐 신조어 정도 되는데 이 บอก ตรง ตรง을 신조어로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렇게, 네, 이렇게 บอก ตรง บอก ตรง 해가지고 장모음이니까 한 번 더 써드리면 บอก ตรง, 네, บอก ตรง 하면 이 어감이 บอก ตรง ตรง 하고 บอก ตรง 하고 어감이 비슷하고 어떤 그 음운을 좀 바꿔가지고 신조어로 이제 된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어찌됐건 이 บอก하고 พูด은 그런 어떤 뭐 작은 차이가 있다는 거죠. 자, 다음 단어죠. 다음 단어 보시면 เล่า, เล่า 하시면 어, 이것도 한글로 보니까 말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런데 이 เล่า라는 단어는 주로 어떤 스토리가 있다거나 아니면 뭐 이야기 중에서 왜 긴 얘기들 있죠. 그래서 어떤 그 내용을 좀 길게 얘기할 때 이 เล่า를 쓰는데요. 이 เล่า라는 동사, 단어는 어떤 단어하고 주로 어울려서 쓰이냐면요. 우리 이야기 또는 스토리라는 뜻이 있는 또 사건이라는 뜻도 있죠. 그 เรื่อง, 예, เรื่อง 또는 เรื่อง 하셔도 되고, 네, 이 เรื่อง이라고 하는 단어와 เล่า하고 만나서, 네, 이렇게 만나서 เล่าเรื่อง, เล่าเรื่อง 하면은 스토리를, 이야기를 말하다 또는 들려주다 라는 뜻도 이제 되는데, 들려주다라고 할 때 우리가 이 เล่า를 또 많이 써요. 이야기나 어떤 스토리를 들려주게 되는 그런 상황에서 ให้라는 단어를 써가지고 듣다라는 단어 우리 배웠었죠? 언제 배웠죠? 언제더라? 자, 오, 십구 번 단어에 있었네요. 바로 듣다라는 단어 뭐였냐면 ฟัง 해가지고 이 단어하고 같이 ให้ 써가지고 เล่าให้ฟัง เล่าให้ฟัง 이라고 하면 듣게 말하다가 돼서 들려주다라는 하나의 관용구로 알아두시면 상당히 유익한, 아, 단어가 문장이 구문이 되겠네요. 네, เล่าให้ฟัง 하면 들려주다 라는 뜻이 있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스물네 번째 단어죠. 요 단어는 사실 우리가 어, 어떤 전에 배웠던 단어 두 가지가 또 만난 거예요. 뭐냐면, 자, 우리가 부정문을 만드는 부정화소, 동사를 부정할 때 ไม่를 썼었고요. 그리고 육, 오 번 단어에 왜 ได้라고 해서 할 수 있다로 주로 동사의 오른쪽에 와서 쓰이는 단어가 있었는데요. 그 ไม่하고 ได้하고 합쳐져 가지고 이렇게 ไม่ได้ ไม่ได้ 한다면 일단은 ได้의 의미가 두 가지가 있었기 때문에 두 가지 다 부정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동사의 오른쪽 또는 동사 구의 오른쪽이죠. 그러니까 문장의 제일 끝에서 ไม่ได้가 쓰이게 된다면 동사 할 수 없다라는 불가능을 나타내 주고요. 동사의 왼쪽에, 아, 태국어에 또 제일 중요한 게 어순이 중요하기 때문에 동사를 기준으로 보고 왼쪽에 뭐가 가는지 오른쪽에 뭐가 있는지, 네, 그런 걸 잘 살펴주시면 독해나 작문하시는 데 있어서, 어, 상당히 유익, 어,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위치를 좀 잘 보시고요. 자, 동사의 왼쪽에 이렇게 ไม่ได้가 오게 되면 그냥 뭐뭐 하지 않았다 라고 해석을 일단 해주시면, 어, 좀 부드럽게 해석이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어, 이 ไม่ได้를 가지고 저희가 조금 있다가, 네, 작문을 할 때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어서 스물다섯 번째 단어죠. 바로 ว่า ว่า 라고 해서 어? 뭐야? 이 단어도 봤더니 말하다 라는 뜻이 있었어요. 동사, 지금 우리가 동사를 알아보고 있기 때문에 동사가 아닌 품사들은 일단 첫 번째 의미에 제가, 어, 뜻을 기록하지 않았는데요. 이 ว่า라고 하셔도 말하다 라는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ว่า라는 녀석은 주로 언제 말하는 거냐면 우리가, 어, 말로써 좀 꾸중하거나 야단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ว่า를 쓴다는 거. 네, 이거 꿀팁이니까 하나 알아두시고요. 일반적으로 많이들 알고 계시는 패턴 중에 하나죠. 바로 뭐 동사 ว่า 해가지고 뒤에 뭐 주어 동사가 나와서 절이 좀 길어진다든지 문장을 좀 풍부하게 만들어줄 때 뭐 접속사 또는 접속소라고 하는 녀석으로 이 ว่า가 많이 쓰이는데요.
자, 패턴은 동사와 A 하시면 A라고 동사 하다라는 패턴. 네, 요거 별표 두 개짜리죠. 자, 이 동사와 A를 만약에 우리가 알고 있다면 동사를 많이 알면 알수록, 네, 어, 뭐 A라고 하는 어, 내용에 대해서 A라고 동사하다로 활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아, 그래서 어렸을 때 이제 선생님한테 <laughs> 꾸중을 많이 들어가지고 어, 그 문장으로 제가 한번 작문을 해드리면, 일단은 선생님이란 단어가 우리 이렇게, 네, ครู ครู라고 발음하시면 선생님이거든요. 자, 선생님이 주어로 나왔죠? 그러면 동사인 ว่า가 나와서 여기까지만 해도 ครูว่า 하면은 선생님이 꾸짖었다 또는 선생님이 꾸짖으셨다 하고 이제 존댓말로 해도 되는데요. 자, 이렇게 단순하게 해도 좋지만 우리 아까 위에서 배운 단어 있죠. 무언가 대상이 있거나 우리가 고하거나 전달하다라는 의미가 있었던 บอก บอก이 있어서 บอก을 써가지고 우리가 어, 작문을 같이 한번 또 다시 해본다면, 자, ครู하고 이번엔 บอก이 나왔네요. 네, 선생님이 บอก 말씀하셨어요. 뭐 말씀하셨는데 요때 ว่า 한다면 우리가 조금 전에 봤던 어, 뭐뭐라고 동사하다의 그 접속소인 ว่า가 돼요. 자, 뭐라고 말씀하셨, 뭐라고 뭐 하셨는지 말씀하셨는지 내용을 보면 ครูบอกว่า, 자, ครู 한 번 더 나왔네요. 주어가 ครู 하고 ไม่ว่า라고 한다면, 자, 동사인 ว่า가 여기서는 말하다 또는 꾸중하다. 예. 아, 급해요, 급해. 천천히 써드릴게요. 네. 꾸중하다. 여기선 동사로 쓰였어요. 그죠? 자, 근데 동사에 우리 부정을 하려면 ไม่를 썼었죠. 그래서 ครูไม่ว่า까지만 놓고 본다면 선생님이 어, 꾸짖지 않는다 라는 문장인데, 자, 여기다가 우리는 미래조동사 뭐뭐 할 것이다를 나타내서 어, 문장이 점점 길어지네요. 죄송해요. 자, 어차피 근데 다 배웠던 거예요. 다행스럽게도. 그래서 자, ครูจะ 선생님이 할 거야, 할 거예요. ไม่ว่า 꾸중하지 않을 거예요. 또는 야단치지 않을 거예요. 라고 ว่า บอก 말씀하셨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즉 ครูบอกว่า ครูจะไม่ว่า 또는 ครูบอกว่า 여기서 주어가 우리 선행절, 후행절 또는 어, 한 문장에 있어서 동일한 주어가 두 개 있으면 생략을 해도 어, 큰 의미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서의 주어는 생략이 된다면 ครูบอกว่าจะไม่ว่า ครูบอกว่าจะไม่ว่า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길 จะไม่ว่า 혼내지 않으실 거라고 말씀하셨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 ไม่ได้를 활용해서 예문 한두 개만 하고 마칠까 합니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말하다 라는 게 두 명이서 이렇게 서로 대화하는 거 있죠. 네, 주거니 받거니 하는 그런 대화하다. 네, 그런 말하다라는 뜻이 있는 단어는 우리가 คุย, 네, คุย라고 해서 คุย 하시면 기본적으로 두 명 간의 또는 뭐 여러 명 간의 대화를 의미를 하고요. 어, 우리가 말로써 무언가, 저도 지금 어, 한글로 따지면 뭐 강의가 될 수도 있겠고, 또는 한 단어를 우리가 직접적으로 뭐 설명할 때, 또는 어떤 물건이라든지 그런 걸 설명할 때도 우리가 말로써 설명하기 때문에 강의도 말로 하고 설명도 말로 하고, 또 예를 들어서 우리 어, 말하기 대회 있죠. 웅변 같은 거 있죠. 왜? 어, 저도 사실 그 어떤 일 년에 한 번씩 말하기 대회 또는 어, 쫄라롱권 대학교에 있는 그 어학당에서 말하기 어떤 그런 과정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말로써 우리가 이제 여러 사람들 앞에서 뭐 강의도 아니고 설명도 아닌 그 웅변 스타일 있죠. 즉, 아, 스피치가 좋겠네요. 어, 스피치? 이거 맞죠, 영어? 예, 이제 영어 좀 약해가지고. 아무튼 연설, 예, 그 연설에 해당하는 말도 이렇게 세 가지 단어만 알려드리고 오늘은 좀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강의, 설명. 어, 설명이 좀 더 생활에서 많이 쓰이겠죠. 이 설명하다라는 동사는 바로 이렇게, 네, 한 번 더요. 네, อธิบาย라고 해서 아, 어, 일성이죠. อธิบาย 하시면 อธิบาย อธิบาย 하시면 영어에 설명하다, 아, 영어에 explain이 되겠죠. 네, 설명하다라는 뜻이고요. 자, 그리고 어, 강의가, 강의가 되겠네요. 이번에는 자, 강의하다는 우리가 이렇게 บรรยาย 해가지고 บรรยาย라고 하시면 요게 강의하다, 뭐 lecture 정도가 되는 거죠. 자, 설명하고 강의하고는 내용이 다르다는 거 잘 아실 거. 아유, 안 보이게 또 혼자서 에이포 용지 보면서 열심히 또 썼는데 화면에 안 나오면 안 되겠죠. 자, อธิบาย 하시면 설명하다, บรรยาย 하시면 강의하다. 그리고 마지막, 네, 웅변이나 어떤 말하기 대회에서 그런 연설하다는 어, 요것도 크게는 좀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네, 뭐 flex라든지 음, 어떤 그런 시험 대비할 수 있는 단어기도 하니까 이렇게 ปรา하고 ศรัย 해가지고 단모음으로 ปรา ปราศรัย ปราศรัย 하시면 무슨 담화 아니면 뭐 연설하다 이런 뜻이 있고요. 아, 제가 그 말하기 대회 같은 거 할 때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해가지고 어, 요 받침 묵음 요거 주의하셔야죠. สุน 하고 ทรพจน์ 해가지고 สุนทรพจน์ สุนทรพจน์ สุนทรพจน์이라고 하셔도 요 두 가지가 의미가 좀 가깝긴 한데, 일단은 웅변이나 말하기 대회에서는 요 สุนทรพจน์이 많이 쓰여서 어떤 대회라든지 그런 데 가보시면 뭐 현수막 같은 거에 요 สุนทรพจน์ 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올 거고요. 어떤 대통령이라든지 뭐 정치인들의 그런 담화문이나 연설문, 연설 같은 거는 요 ปราศรัย 해가지고 어 시험이나 이런 데서 정치나 어떤 그런 용어에서 많이 등장하니까 혹시 보고 계시면 메모 좀 해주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배운 다섯 가지 단어로 또 작문 몇 개만 해보면, 자, ว่า라는 단어를 활용한다면 พูดว่า 하시면 พูดว่า A 하시면 A라고 말하다. บอกว่า A 하시면 A라고 말하다. เล่าว่า 요거는 잘 안 써요. 그래서 아까 เล่าเรื่อง 하고 이야기를 어떻게 이제 뭐 설명을 해주든지 아니면 들려주는 거 있죠. 주로 들려줄 때 이 เล่า라는 단어를 많이 쓰고요. 그리고 ไม่ได้ ไม่ได้ 해가지고 자, 이 ไม่ได้ 하고 พูด 또는 บอก เล่า 써가지고 동사들의 오른쪽에 붙는다는 가정을 하면 พูดไม่ได้ พูดไม่ได้ 라고 하시면 말할 수 없다 또는 이 ได้ 녀석이 ได้에서 요게 우리가 허락 또는 허가 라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พูดไม่ได้ พูดไม่ได้ 하시면 말하시면 안 된다, 말하면 안 된다 라는 어떤 금지에 나타, 금지도 같이 나타낸다는 거죠. บอกไม่ได้ 해도 บอกไม่ได้ 어, 말, 말 못해, 말 못해, 너한테 뭐 고자질 같은 거 안 할 거야, 아니면 알려주지 않을 거야, 그런 내용으로 알고 계시면 좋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피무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